어제에 이어서 8절부터 말씀을 보았는데요. 먼저 어제의 말씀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제사로 언약을 맺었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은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죠. 제사를 드리면서 살도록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을 규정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날마다 예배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인데, 그런데 우리가 <clears throat> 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고 예배하는 이 부분에서 심각한 문제들이 자꾸 생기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이 제사에 대해서 심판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8절부터 그 하나님이 심판하는 내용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데, 우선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고 제사를 드린다고 항상 제물을 가지고 오는 것은 맞다는 겁니다. 이거 가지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서 꼭 제물을 드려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드시는 겁니까? 제물이 필요해서 우리의 것을 가져가시는 겁니까? 절대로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선 9절에 보니까 내가 네 집에서 수수나 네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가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 집안에 있는 내 수염소, 내 소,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욕심을 내가지고 우리 것을 빼앗아 가시고 그냥 가져가시는 것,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 그래요? 사실은 저 산과 들에 있는 모든 짐승들이 다 누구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이 친히 그들을 다 먹이셨고 그들을 이 땅에서 살게 하시고 한 것이 하나님이세요.
공중 나는 새를 누가 먹이신다고요? 우리보다도 더 잘 먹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친히 돌보시기 때문에 저 하늘을 날거나 숲에 살거나 들에 살거나 하는 모든 생명체들이 다 각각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다 하나님이 돌보셔요. 하나님이 그런 거 다 하나님 것인데 굳이 우리 것 가져간다고 제물을 드리라고 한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12절에 보면 내가 가량 주려도 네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내가 수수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하나님께서 먹어야 할 양식이 필요해서 우리 보고 먹을 걸 가져오라고 하시는 분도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물 드리는 거 하나님이 드시는 게 아닌 거지요. 자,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내 것을 가져간다, 하나님이 내 양식을 빼앗아 가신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데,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에 있어서 저와 여러분이 자꾸만 인색한 마음을 갖게 되는 거죠. 내 것을 자꾸 하나님이 가져가시는 것처럼 내가 이것을 분명히 하나님께 드리면 내 것이 없어지는 것으로 자꾸 착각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에서조차도 물질을 드릴 때 자꾸만 인색한 마음을 갖게 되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의 제사를, 바른 제사를 드리려면 어떻게 되느냐? 14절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라. 지존하신 이에게 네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그랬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에 첫 번째는 감사로 드리라는 겁니다. 감사로. 여러분, 제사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께 예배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높이고 경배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건데요. 1절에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전능하신 분, 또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세 번이나 각각 다른 이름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전능하심, 창조주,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 온 세상을 다스리는 분, 이런 하나님을 처음부터 하나님이 그렇게 자신을 선포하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이 제사를 드린다는 것, 예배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높여드리고 경배하는 것, 이게 바로 예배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하고 언약을 맺었다는 것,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높이는 거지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높이는 또 하나 중요한 이유는 그 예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죄가 용서받았고 또 용서받고 용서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지난날의 죄도 우리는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또 용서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죄를 짓고 사는 우리 연약한 죄인, 지금도 오늘도 우린 또 새롭게 용서를 받아야만 해요. 그리고 또 살면서 또다시 죄를 짓게 될 겁니다. 그럴 때 또다시 자꾸만 죄를 용서받고 계속 용서받아야 하는 인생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그 우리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제물이죠. 죄의 값은 사망이라 했어요. 이 죄를 용서받으려면 죄값을 반드시 치러야 되는데, 죄에 대한 이 하나님의 형벌은 저와 여러분에게 죽음을 선포한 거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명을 요구하셔요. 그 나를 대신해서 소가 죽고 나를 대신해서 염소와 양이 죽어지는 것을 하나님이 보시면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제물을 드린다는 것은 나의 죄에 대한 대가를 소나 양이 나를 대신해서 죽어줌으로 인해서 죽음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받게 되어지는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소나 양을 대신해서 죽여가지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것이 구약의 방법이라면, 이 구약의 방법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진짜 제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가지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해 죽어줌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가 용서되는 것을 가르치기 위한 임시 방편의 방법이었죠. 그래서 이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죽어줄 때 진짜 이제 우리 죄는 용서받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구약에서는 소와 양을 대신해서 죽인 거였는데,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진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사람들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기 위한 참된 제물이 되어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는 거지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배를 드릴 때마다 어떻게 드려야 된다고요? 감사로 드려라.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을 감사하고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는 것이 또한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는 살아계신 하나님, 온 세상의 왕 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저와 여러분을 날마다 만나주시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새로운 은혜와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이 만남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저와 여러분은 우리 스스로가 왕인 줄 착각을 하게 되어지고요, 내 멋대로 살게 되어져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이 내가 마음 먹은 대로, 내가 노력한 대로 세상이 사라집니까? 모두가 다 잘 먹고 잘 살고 싶고 행복하게 안전하게 살고 싶은데 세상은 내 마음대로 절대로 사라지지를 않아요. 내가 노력한 대로 사라지지를 않아요. 자꾸만 힘들고 어려운 것이 우리 인생이고요. 그래서 고민하게 되고 근심이 생기고 두려운 일이 생기고 걱정할 일이 끊임없이 생겨지기 때문에 특별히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사랑하심과 축복하심이 날마다 필요한 인생이란 말이죠. 근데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는 거지요. 그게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도 감사하고 저렇게 생각해도 감사할 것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를 드린다는 것, 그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고 또 앞으로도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살아간다는 사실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드려야 되는데, 문제는 이 예배가 매일매일 계속 되다 보니까 감사하는 마음은 다 사라지고 형식적인 것만 남았다는 얘기죠. 우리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요한복음 4장 23절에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성령과 진리로 드리라. 이게 이제 예전 번역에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린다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사실은 다 맞는 말입니다. 근데 의미는 약간씩 달라요. <clears throat> 그럴 때 여러분, 예전 번역으로 하면 신령과 진정으로 했을 때 저와 여러분이 이 진정이라는 말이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얘기죠. 마음을 다해서 드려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 진정으로 드리는 것은 없고 형식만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9절에서 아니 8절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제물 때문에 제물을 안 가져왔다고 책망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분명히 제물도 다 왔어요. 그런데 진짜 그보다 더 중요한 우리의 감사하는 마음, 이게 없더라는 거죠. 이것을 하나님이 지금 책망하시고 심판하시겠다 하는 거예요. 어때요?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지금 말씀하신 대로 항상 감사함으로, 너무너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물질을 드릴 때도 정말 이 내가 가진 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너무너무 보잘것없는 작은 것인데 하면서 더 드리지 못해서 안타까워하고 이 작은 거라도 드릴 때마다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서 드린 것일까요? 그러지 못하면 하나님이 받으실 수 없다는 거죠. 아벨의 제사가 바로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됐어요. 그가 농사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거둔 것을 드렸는데 가장 좋은 것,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믿음으로 드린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의 제물도 또 가인도 받을 수가 없었다 그랬어요.
이런 예배는 하나님이 용납하실 수 없고 받을 수 없는 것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감사만 있으면 안 되고요. 거기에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땅히 해야 될 것, 서원했다는 얘기는요, 반드시 지켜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인데도 안 하고 있다는 것. 그게 이제 16절 이하로 가면 더 구체적으로 나오는데 그거 이따 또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는 얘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내가 아무리 힘쓰고 내가 원하는 것이 있어도 안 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우리 인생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없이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환난을 당했을 때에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노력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는 것도 좋지만은 하나님 나 좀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언제든지 찾아오셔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팍 해결해 주시는 분이신데, 그걸 경험할 때마다 우리는 또 어떻게 해요? 아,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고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구나 하는 걸 깨달으면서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지, 이런 마음이 또 우리에게 든단 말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뒤따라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면서 드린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의 예배는 삶의 현장에서도 계속돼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말씀대로 살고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런 삶을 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고 하나님 뜻을 이루어드리는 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때에 진짜 저와 여러분이 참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린 거라는 거지. 이게 진짜 하나님 받으시는 참된 예배예요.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참으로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 보이시리라.
감사드려. 이 찬송이 바로 요 14절과 23절을 가지고 지어진 찬송이죠. 예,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참된 예배, 그 예배는 바로 감사로 드리는 예배이고, 그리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 가서 또 말씀대로 살 때 그게 진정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참된 예배다 하는 거예요. 이제 다시 16절에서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자, 보세요. 뭔가 안 맞잖아요. 악인이 하나님의 율례를 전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입에 두고 있다는 거예요. 악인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입에 두고 있는 사람이 악인이라는 거예요. 안 맞잖아요. 뭔가 앞뒤가 안 맞아요. 어떻게 안 맞아요? 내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내 뒤에 던졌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전한다고 해서 내가 다 옳은 건 아니에요. 내 입에 말씀을 두고 늘 읊조리면서 묵상한다고 해서 그가 다 의인은 아니에요. 시편 1편에서 의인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하는 자라 그랬는데요. 그러면 진짜 의인이 되는데 이 사람은 겉으로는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 보실 때는 악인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모습은 교훈을 미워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 다 던져버리고 무시하고 짓밟는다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본즉 보니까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입에는 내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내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형제를 공박하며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그러니까 입으로 겉으로 볼 때는 그럴듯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고 말씀도 잘 아는 것 같은데 실제로 삶을 보면 말씀과 상관없이 너무나 악한 죄를 지으며 살고 있는 거죠. 이걸 가리켜서 위선자라고 얘기하죠. 위선자. 가증스러운 사람이라고 말하죠. 대표적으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책망하셨던 부분이 이거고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예루살렘 성전을 정화시킨 것도 바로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거짓된 예배, 하나님 받으실 수 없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을 예배하면서도 삶은 엉망인 이런 것에 대해서 지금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21절 보니까 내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여러분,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그래도 참아주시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잠잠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는 잠잠하지 않겠다. 책망하시겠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무슨 죄를 어떻게 지었는지를 다 낱낱이 우리가 보고 부끄러움을 느낄 수 있도록 할 말이 없게 다 드러내시겠다는 거예요. 창피를 주겠다는 거예요. 3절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리니 그랬어요. 어제 분명히 잠잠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던 부분이 여기거든요. 지금까지는 잠잠하셨는데 이제는 잠잠하지 않고 오셔서 우리가 잘못한 것들을 다 드러내시고 우리를 책망하셔서 우리를 부끄럽게 만들겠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으면 안 돼요. 회개하지 않고 뻔뻔하게 죄를 숨기고 죄를 인정하지 않고 내가 죄 지은 것을 깨닫지 않고 그냥 살면 그 죄가 다 드러나서 우리를 부끄럽게 만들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그런 죄가, 내 죄가 드러나서 부끄러움을 당할 때 우리 어떻게 될까요? 안타깝게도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드러내실 때도 이미 양심이 화인 맞은 사람은요, 그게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뻔뻔해요. 왜 그럴까요? 그동안 하나님이 회개의 기회를 자꾸 주시는데도 그걸 묵살해버리고 회개하지 않고 살다 보니까 양심이 다 화인을 맞아서 이제는 부끄러운 것조차도 모르고 살게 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더 이상 무슨 소망이 있겠어요? 그래도 저와 여러분이 죄를 지은 것이 자꾸 생각나고 깨달아지고, 그래서 하나님, 내가 너무 부끄럽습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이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구원과 사랑과 은혜와 축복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엉터리로 부끄럽게 삽니다. 자꾸 이걸 깨달으면서 회개하고, 그래서 씻음 받고, 그래서 주님의 은혜를 더 크게 힘입어서, 아, 주님이 나를 용서하시고 또 받아주시는구나. 그래서 용기를 얻고 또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지극히 정상적인 건데요.
회개하라고 해도 회개하지 않고 뻔뻔하게 살아버릇하면요, 진짜 양심이 화인 맞아서 이제는 스스로가 죄를 지어도 부끄러울 줄을 모르고 하나님이 그걸 다 드러내서 우리를 부끄럽게 하는데도 뻔뻔해져요. 그러면 방법이 없죠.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 없어요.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을 살리는 겁니다. 회복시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는 거거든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로 삽시다. 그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고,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우리의 삶도 바른 길로 갈 수 있고요. 우리가 그렇게 바른 길로 가다가도 또 넘어지고 또 죄를 짓는 이런 인생이지만, 하나님 그래도 또 오라고 내가 용서하시고 씻어준다, 너희들 새롭게 해주겠다고 하면서 또 자꾸 받아주시는 이 은혜가 바로 예배의 자리인데요. 그래야 우리가 거기서 새롭게 우리 몸과 마음이 새로워져서 새롭게 살 수 있어요. 이렇게 너무너무 귀한 것이 예배인데, 예배를 소홀히 여기고 등한히 여기고 엉터리로 드리고 위선적으로 드리고 형식적으로 드리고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우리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로 삽시다. 기도하겠습니다.